그러니까 얘기를 해줬어야지. 불멸인장이 좋은 거야? 어? 행동불가 적증이 있는데? 피가무에 무기공격력에 무조건 좋은 거네. 일단 중요한 게 그 불멸 인장도 3에서, 최소 3에서 5를 띄워야 될 거 아니야, 맞지? 불멸 방 하나 해보자, 송아. 썽썽썽! 1이 1이 떴는데? 2가 잘 안 뜨네. 빠졌어요. 연타! 제발 4! 4! 4! 아, 족같네, 진짜. 아, 나는 또 똥손인가? 매번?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없었어요?
<laughs> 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있었는데.